자, 어, 됐자, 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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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지. 음, 뭐부터 해야 됐더라 여기서? 잠깐만, 여기 느낌표가, 잠깐, 일단은, 일단은 여기 늑대를 잡아야 되는 것까지 준비했었고, 자, 일단 필요했던 게 식량을 몇 개 좀 가져가서, 식량, 고기 익힌 것 정도는 가져가줘도 되겠지. 음, 통조림? 오케이, 요거까지만 딱 가져가고. 음, 나 작업대에서 뭐가 만들 수 있는 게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는, 아, 자, 잠깐만, 창, 창 들고 있지 않았나? 창 들고 있었지. 마체테가 조금 더 세구나. 자, 십일 일 남았고, 안정화 십일 일 남았고, 그럼 일단은 저기를, 어? 이거 뭐야? 어, 뭐야? 토마토, 어? 토마토가 또 나? 이거 뭐야? 씨 한번 뿌려주면 계속 자라는 거야? 뭐야 이거? 아, 이게 하, 일회용이 아니구나. 계속 자라는구나. 아니, 그러면 이거 계속 만들면 되지. 잠깐만, 고추가, 이게 고추였지? 고추가 되려면은 십일. 뭐야, 그럼 이거 다 만들어야겠네. 자, 스물두 개를, 샐러드를 스물두 개를 가지고 다니자, 그러면. 아, 여덟 개씩밖에 안 되네. 그러면은 열여섯 개만 가지고 다니도록 하고, 지금 오후 열한 시 저녁인데, 저녁인데, 이거를, 어어. 자, 고기까지 먹어. 어이, 과식했다. <laughs> 어이, 과식했다. 내구도? 아니, 신발까지 다시 만들어야 돼, 이거? 자, 그러면 신발까지 만들고, 신발 깨지겠지, 이제? 신발을 만들고 가면 되겠다.
나막신 하나 더 만들고, 연고는 아직 안 되고. 자, 됐고, 새벽 네 시. 새벽 네 시에 이제 그 늑대를 잡으러, 늑대를 잡으러 갑시다. 아니, 돌팔매도, 오. 자, 약초, 약초, 약초 다 챙겨. 어, 이쪽이 아닌데? 어, 뭐야. 어딜, 어딜. 어딜 까불어? 이쪽이 아니네. 이쪽이네. 돌팔매가, 잠깐만, 돌팔매도 있어야 돼. 돌팔매도 있어야 돼. 이 마체테 많이 쓰면 안 되는데. 자, 북, 북서쪽, 북서쪽으로. 자, 가는 길에 늑대들. 가는 길에 늑대들 한번 덤벼주시고, 덤벼보시고. 좀 멧돼지 말고. 한참 왼쪽으로 가야 되네. 아니, 내가 잡을 수 없을 땐 늑대가 없더니, 아니, 늑대가 많더니. 일로와. 일로와, 어디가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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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안 보여. 어디가, 어디가. 오, 가죽, 가죽, 가죽. 오케이, 가죽까지. 가죽까지 얻어주고. 좋아, 좋아. 자, 늑대 사냥 해야지, 늑대 사냥. 늑대들 다 come on, 다 come on. 대신에 일 대일로 정정당당히. 어? 일 대 다는 아니야. 추운데? 추워, 추워. 추워, 추워. 추워. 오, 오, 잠깐만. 잠깐, 잠깐만, 잠깐만. 일 대 다는 아니라 했다, 내가. 내가 일 대 다는 아니라 했지. 일 대 다는 아니라 했지, 내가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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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딜, 어딜, 어딜 가면, 어딜 가면, 어딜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이 자식, 아이.
일로와, 일로와. 어딜, 씨. 어딜 까불어? 어? 오케이, 사냥 스킬 포인트 업했고. 이쪽이지? 자, 일단 잠깐 쉬고, 음, 여기다 잠깐 깔자. 자, 작업장, 잠깐만, 작업장 전, 아, 이거 다 해야겠네. 이거 다 해야겠다. 중간, 중간 휴식처로. 자, 작업장 하나 만들고, 어, 제작할 게, 어, 돌팔매, 돌팔매. 치명타 공격, 공격 속도, 공격 속도 하나 업하고, 이동은 다 했고, 가죽 추출, 힘줄 추출. 오케이. 요것도 이제 업그레이드 해야겠네. 어, 가죽 있네? 가죽 두 개나 됐네? 아, 잠깐만. 근데 가죽을 요거 만드는데 써야 될 텐데. 가죽 갑옷. 가죽 갑옷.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쓸까, 그냥? 일단, 일단 나무. 지금 마체테를 다 써가는데 내구도가 이래갖고 안 되는데. 자, 일단 여기다 상자 하나 만들어주고, 여기서 잠시, 잠시, 잠시 휴식하는 걸로 여기서 일단 넣어두고, 돌도끼를 하나 만들어줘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낫겠지? 칠십 개, 칠십 개. 자, 칠십 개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봅시다. <laughs> 나무가 넘어간다, 넘어가. 자, 칠십 개 넘었고, 아, 좀 더 있어요. 오케이. 자, 이제 돌독해서 곡괭이, 곡괭이, 돌곡괭이. 오케이. 여기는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백이십? 사 레벨 아이템, 활, 가죽 장화, 고급덧, 숫돌. 숫돌? 숫돌을, 어, 숫돌 좀 필요할 것 같은데? 잠깐만. 그러면 마체테를 쓸 수도 있는 거잖아. 좋아, 좋아. 숫돌을, 숫돌을 얻자, 숫돌을. 어, 가서 찾다고?
백이십, 구십오. 백이십? 사십 개나 더 캐야 돼. 자, 됐겠지 이제? 자, 나무 꺼내고 꺼내고 가죽 하나 꺼내고. 자, 작업장 네 번째. 오케이. 자, 그러면 여기서 숫돌을 제작할 수 있겠지. 아, 에? 고-, 아. 더롱다크가 아니었어. <laughs> 캐릭터의 최소 공격력을 일 점 증가시키는 도구? 어? 그런 게 필요한 거야? 어디가 필요한 거야 이거? 일단 한번 해보자. 장착 가능? 아, 그냥 공격력 상승이야? 그럼 이 내구도는 상관이 없나 보네. 내구도는 무조건 써야 되나 보네. 음흠. 아이, 그럼 이거를, 이거를 업해도 됐었는데. 가죽이, 가죽이 없네. 자, 그러면 자, 마체테를 들고 요거 두 개는 그냥 냅두고, 자, 요거 철거시키고 짐 싸고 가자. 어, 잠깐만. 아, 이걸 좀 해야 되는구나. 자, 고기, 고기. 자, 다 채웠고 요거 일단 먹고 가자. 고. 아, 돌팔매 만들었어야 되는데, 돌팔매. 아, 돌팔매를 만들었어야 되는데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오, 왜 이래. 어, 일로와. 오, 체력이 왜 이러지? 출혈? 아, 나 이런 참. 아, 왜 출혈이야 또. 자, 여기서 자, 왼쪽, 왼쪽. 와, 내구도 십칠밖에 안 남았어. 이제 곧 있으면 창으로 바꿔야 될 판인데 괜찮을까? 다, 다 왔고, 다 왔고, 다 왔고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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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딜, 어딜 까불어? 어딜, 어딜, 어? 어딜 까불어?
저 멧돼지지? 거의 다 왔는데? 아, 여기지? 오케이. 도착. 자, 도착했고 안에는 <laughs> 일단 위험한 애가 있으니까 여기 앞에다가 바로 거처 마련. 음, 상자 필요한데? 뭘 버리지? 힘줄 일단 버려! 어디까지 가? 어디 갔어? 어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 있고. 잠깐만, 잠깐만. 어, 이거 씨. 뼈 버리고. 어, 여기. 아, 마체테 쓰면 안 되는데? 아, 창으로 써볼까? 이게 바꾸는 게 뭐였지? 어어. <laughs> 창 하나씩, 두 개씩. 일단 이걸로 마체테가 세니까 센 걸 일단 남겨두는 거로. 자, 상자, 상자. 상자 만들고 모닥불도 만들어야 되는데? 가죽, 약초, 뼈, 뼈, 힘줄. 어, 잠깐만. 모닥불 스무 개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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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나 이 정말. 됐다 됐다 됐다. 아, 됐다. 자, 상자에다가 뼈 넣고 힘줄도 넣어놓고 가죽은 두 개. 어, 가죽 두 개면은 이거 가능하겠네? 돌이 어딨지? 여기 주변에? 돌이 돌이 있어야 되는데. 어, 여기 있다. 자, 여기서 돌도끼, 돌곡괭이 하나씩 제작해주고, 차, 또 이번에는, 이번엔 거처를 업그레이드를 시켜야겠지? 몇 개지? 팔십 개였나? 그럼 됐는데? 필요 없고. 자, 광석, 돌, 광석. 이것도 팔십 개. 나 목재 팔십 개, 도, 광석 팔십 개, 그리고 가죽 두 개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되겠고. 자, 이번엔 거처 업그레이드. 가죽, 가죽. 자, 거처 업그레이드 네 번째 거처. 오케이. 자, 이동 <laughs> 신발 관리용품. 오케이, 이거 다 올 수, 다 올릴 수 있네. 진짜 이동, 이동만 엄청 찍은 것 같네 이거. 됐고, 또 업그레이드 해야 돼. 가죽 네 개. 그나마 지금 채집이 좀 또 할 수 있겠네. 나무 저장. 인벤토리 가방도 좀 필요할 텐데. 할 게 많은데 이거. 자, 일단은 여기 아래 늑대를 잡아야 하기 때문에 늑대를 잡아야 하기 때문에 일단 지금 해야 될 것은 광석으로 돌팔매를 제작을 하고, 돌팔매 제작하고, 치료 연고 일단 하나 집어넣고, 샐러드 하나 집어넣고, 돌팔매. 자, 일단 하나 더 만들자. 상자 하나 더 만들고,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싸워야 되는데, 집어넣고, 나무도 집어넣고, 곡괭이 집어넣고. 자, 일단 한번 들어가 봅시다. 들어가 봅시다. 돌팔매 하나 던져서. 어, 깜짝이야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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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바로 앞에 있어, 이 집. 와, 이 뭐야 이거. 바로 앞에 있어. 아니, 미쳐가지고 이게. 아, 깜짝이야, 이씨. 어떻게 바로 앞에 있지 이게? 어. <laughs> 아니.
아니 이게 뭐, 이건 못 먹어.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저렇게 바로 앞에 있으면 내가 갈 수가 없는데. 때리긴 때린 건가 이거? 뭐 가죽 이런 거는 앞에다가 해놨기 때문에 굳이 위험한 건 없긴 한데 업그레이드를 더 해야 돼. 참, 어떻게 바로 들어가자마자 바로 죽지 이거? 한 대 받고 치고 한 대 받고 치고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네. 보이질 않니? 다 왔네. 그 가깝긴 가깝네. 이쪽이 시작 지점에서 그렇게 멀진 않은데. 음, 다 왔고 여기고 되고. <laughs> 자, 상자 안에 일단은 물품은 다 있기 때문에 상관은 없고, 여기다가 다시 <laughs> 거처랑 작업장 다시 만들고 들어가서 유인을 해야 되나? 거참. 아니 이렇게 바로 죽을 줄은 또 몰랐네 이거. 나무 저장. 나무 저장? 강화 배낭? 배낭은 당장에 배낭은 필요가 없네. 자, 나무 저장. 그 다음에 장비 관리가 아니고 방어. 와, 이거 어떡하지? 어떡하지 이거? 일단 돌팔매, 돌팔매 필요해. 돌팔매는 필요해. 돌팔매 필요해. 가죽 네 개? 가죽이 몇 개지 지금? 아, 가죽을 안에다, 아, 다 썼지? 다 쓴 거지? 다 쓴 거지? 그러면 나무 신이랑 일단 나무 갑옷까지는 만들어줘야지 뭘 버티든가 말든가 할 테고. 자, 갑옷까지 일단 요 일단 됐어. 일단 됐고, 기본 <laughs> 기본 세팅 됐고, 공격할 게 없네. 음, 공격할 게 없어요. 와, 안에 들어가자마자 죽을 텐데 이거. 어떡하지?
일단 저장해놔. 혹시 다시 와야 될 수가 있으니까. 혹시 다시 와야 될 수 있으니까 저장해놓고. 이거 왜 안 들어가? 음... 돌팔매? 돌팔매? 어, 잠깐만. 일단 돌팔매는 만들어야지. 일단은 여기까지 먹고 돌팔매는 만들어줘야 되고, 나머지 돌은 저장해놓고. 자, 들어가 봅시다. 일단은, 일단 들어가서 뛰어야 돼. 들어가서 뛰어. 어, 그렇지. 어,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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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어이구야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와, 이거 어떡하지? 눈보라까지 불어. 자, 그러면 일단은 일단 유인을 해야겠네. 어쩔 수 없이. 자, 달려. 그렇지, 달려, 달려. 일로 가는 게 아니야, 일로 가는 게 아니야. 와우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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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창, 창, 창. 오케이, 창. 오케이, 창. 창 하나씩, 하나씩 가져온다, 하나씩. 이게 먹을 게 샐러드를 하나씩 못 가져오나? 통조림. 이거를 일단은 한번 가보자. 들어서 튀고. 어, 어딨어? 어디 갔지? 딴 데로 갔나? 우와. 오케이, 스턴. 아휴, 진짜. 씨. 야, 쟤를 어떻게 잡아, 이거. 좋아, 스턴으로 한 번씩, 스턴으로 한 번씩, 스턴으로 한 번씩 하면 되겠지. 일단 뛰어 들어가. 아! 오케이, 오케이. 반피 달았어, 반피 달았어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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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이렇게 간다. 이렇게 간다, 나는.
포만? 자, 체력 채우고 에너지바로 고기는 일단 넣어놓자. 여기 안에서 지금 얻은 거구나. 죽었을 때 받았던 돌팔매가 많이 필요하겠네. 자, 나무를 넣어놓고 죽을, 죽을 수도 있으니까 돌팔매 뛰어! 일로와. 일로와. 일로와 임마. 어디 갔어? 어? 없지 왜? 오케이 오케이. 두 방 두 방 두 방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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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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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기다리고 있어. 자, 나막신 요건 필요 없네. 고기 하나 먹어주고. 고기는 충분하다. 됐다, 충분하다. 가자. 돌팔매만 보충하면 돼. 일로와. 일로와 일로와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 그렇지. 힘줄, 가죽, 뼈. 무지 큰 돌연변이 고기 날 것. 와하. 자, 문제는 나 여기 있는 거 먹어야 되는데. 고기, 나무. 아니, 나 여기 많은데? 가죽을. 끝인가 이게? 끝인가? 돌팔매. 아니 여기 뭐 있는데 안 보인다. 아, 잘 안 보이네. 와, 백 개까지? 오케이, 백 개까지. 와, <laughs> 대박 크네. 엄청 크네 저거. 와. 자, 됐고. 그러면 여기가 해링턴 방사능 폐기물 저장소지? 자, 무선통신 시설을 작동시켜야 하는데, 자, 늑대 때문에 못 갔었는데 늑대를 잡았고, 그러면 여기서 이거 버리고 가죽 넣어놓고 힘줄 넣어놓고 뼈 넣어놓고, 요건 잘 필요가 없는데.
자, 가봅시다. 뭐 안에는 더 없겠지? 자, 통신시설 안으로 이제, 이제 드디어 자유롭게 좀 가겠네. 음, 뭐 없고, 여기도 뭐 없고. 아, 여기에, 여기 통조림, 어? 오, 뭐야 이거? 탄약? 이머시브시? 이머시브시가 뭐야? 아, 어둡다. 오, 오, 뭐야 이거? 렌치! 근접 무기. 근접 무기라고? 저기 컴퓨터 있었는데 이거는 구백구십구 일 전 거. 그리고 여기 아, 중앙에 얘가 있었는데 방사능인 것 같은데 이건? 미가동? 해독기, 아, 해독기 맞다. 해독기 네 개인가 얻으라 그랬지? 자, 이쪽 오른쪽, 왼쪽을 못 가봤었고, 요, 오, 요게 뭐 있다. 오케이. 키카드. 두 번째 전선이 어디로 이어져 있는지를 알아내라. 이게 끝이야? 뭐야, 저거까지만 찾으면 끝이었어? 야, 탄약 있네, 탄약. 어, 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점점 더 모르겠어. 아, 여기 있구나. 여기도 있구나. 뭐야, 그럼 저기까지 가야 돼?